어, 이 photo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개념 음, 두 가지인데, 하나가 뭐냐면 이 분해능, resolution이라는 개념이에요. 만약에 어떤 패턴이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이런 패턴 여기 쭉 이렇게 있고요. 그럼 여기 이렇게 패턴이 또 있어요. 가로 세로가 있는 거죠. 어, 가로 세로가 이렇게 어, 가로 세로 이렇게 있는데, 이 패턴이 두 개가 이제 이 일정한 가리, 간격을 두고 이렇게 있을 겁니다. 네, 보세요. 이 resolution이라는 개념을 설명하기에 이 제 패턴을 이렇게 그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구분이 가능한 최소 패턴. 네. 즉, 이 사이즈, 이 사이즈 얼마로 할 거냐, 또는 이 사이즈를 또 얼마로 할 거냐, 이런 개념이에요. 사이즈. 예를 들어서 어, resolution이 이십 나노입니다. 이십 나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 이십 나노, 여기 이십 나노, 뭐 여기 이십 나노. 오케이. 만들면 패턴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resolution 이십 나노인데 어, 우린 여기를 어, 십오 나노로 만들고 싶어요. 십오 나노. 이거를 십오 나노로 만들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똑같이 하면 될까요? 어, 똑같이 하면은 뭐 여기가 이렇게 붙거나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패턴을 쓰질 못해요. 왜냐면 에러가 납니다. 오류가 납니다. 빛이 회절 뭐 이런 현상들에 의해서, 빛의 여러 가지 성, 성질이 있긴 하지만 특히 회섭, 회절에 의해서 간섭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런 끝부분, 이런 부분에 에러가 생깁니다. 그래서 원하는 패턴이 안 만들어져요. 그래서 그 빛의 파장에 의해서 이게 결정이 되게 되는데, 어쨌든 구분이 가, 가능한, 이렇게 에러가 생길 수 없, 생기지 않는 가장 최소 작은 패턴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소자를 계속 작게 만들어 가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 resolution, 음? 작은 게 좋은 걸까요? 큰 게 좋은 걸까요? 그렇죠. 작은 게 좋은 거죠. 우리 뭐 십 나노, 칠 나노, 오 나노 계속 작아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작게 만들려면 이 resolution이 작아져야겠죠. 그렇죠? 어. 근데 어떤 텀에 의해서 지배되냐면 어, 파장, 빛의 파장, 그다음에 엔에이, Numerical Aperture라고 그래가지고 빛의 집광 능력이에요. 어, 빛을 얼마나 잘 모아줄 수 있느냐. 근데 이거는 대부분 이제 뭐 우리 장치의 크기라든지 뭐 렌즈와 렌즈 사이의 거리, 구경 뭐 이런 걸 이런 거하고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개구수를 증가시키려면 장비가 커져요. 네. 장비가 커지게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어, 이 케이원은 여기서는 이제 공정 관련된 다른 팩터들 다 모아서 그냥 케이원으로 해버린 거고요. 어쨌든 이렇게 보면, 보게 되면 resolution을 우리는 줄여야 되는데, 어, 이 빛의 파장과 관계는 어, 빛의 파장도 resolution을 줄이려면 작게 만들어야 되고, 네. 엔에이는요, numerical aperture는 Resolution을 줄이려면 크게 만들어야 돼요. 어. 엔에이를 키우거나 파장, 람다를 줄이거나 이 두 가지 방법이 있겠네요. 그렇죠? 음. 근데 전통적으로는 어, 람다를 줄여가는 방법으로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네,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개념은 depth of focus, 어, 초점 심도라고 우리가 디오에프라고 부르는 이 건데 뭐냐면 어, 포커스의 개념이에요. 포커스의 개념. 그 여러분 옛날에 그 돋보기로 그 검은 비닐봉지, 검은 종이 같은 거 태우신 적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딱 초점이 맞아야 에너지가 집중이 되면서 타기 시작하죠. 이게 저같이 손떨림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어, 초점 심, 초심 점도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게 에너지가 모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근데 이 초심 점도가 크다. 그러니까 초심 점도 자체가, 아, 내가, 아, 그, 저 같은 이런 손떨림이 있는 사람도 이렇게 손이 떨리더라도, 어, 그, 디오에프가 맞춰질 정도로, 에너지가 전달될 정도로 크다. 그러면 훨씬 더 공정이 유리해지겠죠. 그렇죠? 음. 이의 관계를 보게 되면, 디오에프는 람다, 엔에이 똑같은 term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케이투는 이제 또 공정, 공정 factor. 보게 되면 디오에프는 큰 게 좋겠죠. 왜냐면 저 같은 손떨림 있는 사람도 디오에프가 크면은 그 종이를 태울 수 있는 그런, 어, 디오에프를 갖는 거니까요. 얘는 키울수록 좋아요. 음. 그러면 키우려면 람다가 커지거나, 어, 엔에이가 줄어들거나. 그렇죠? 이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하면 됩니다. 그렇죠? 어, 근데 우리는 resolution도 줄이고 디오에프도 늘려야 되는데, 디오에프도 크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서로 반대잖아요. 보통 trade-off 관계라고 그러죠. 그럼 우리 어떻게 해결할까요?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통적으로 람다를 줄이는 방향으로 가게 되고 뭐 엔에이는 그대로 두고요. 그리고 얘 그러면 이 디오에프가 나빠질 텐데 이거 어떻게 해결할까요? 어, 얘는 뭐 공정적인 방법, 다른 공정적인 방법을 공정적 방법, 공정적 방법을 이용해서 어, 해결을 하게 됩니다. 어, 이거는 책에 나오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쨌든 이런 식이에요. 초점이 딱 이 정도에 맞춰야 되는데 어, 이 정도로 디오에프가 커지게 되면 어디에 맞, 어디에 초점이 오던 얘는 이 photon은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늘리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 더 기억할 거는 resolution을 줄이고 디오에프는 크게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결론적으로는 이 trade-off 관계이기 때문에 어, 결론은 람다를 줄이고 이 디오에프가 어, 줄어드는 이 상황을 공정적으로 보상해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